안녕하세요. 저는 한옥마을에서 압화를 작업하고 생식 요리를 연구하는 이창숙입니다. 예, 첫 번째 생식 요리를 하더라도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주식인 생곡분 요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쌀인데요. 유기농 현미, 유기농 찹쌀, 유기농 흑미, 귀리 이렇게를 다시마하고 표고버섯을 같이 불켰어요. 그러면 소금을 넣지 않아도 이게 맛이 있고 먹기가 더 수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불켜 놓은 걸 하고, 여기다 생식을 하게 되면 몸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유기농 양파를 썰어서 같이 넣고 또 들깨를 같이 넣고 이렇게 해서 섞은 거를 약간 질기 때문에 제가 마카가루가 있어서 마카가루를 좀 섞어 놨어요. 요거를 한번 여기다 밀어서 뽑아 보겠습니다. 요거를 한 번만 밀으면 조금 덜 부드러우니까 두 번 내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놓으면 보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여기 마카가루하고 한옥마을에서 난 새싹보리 가루예요. 요걸 섞은 거를 같이 곁 이렇게 해서 먹으면 떡처럼 되면 맛도 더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그냥 이렇게 한번 묻혀서 이렇게 놔두면 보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꽃처럼 이렇게 먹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놓으면 여기서 농사진 딸기 조그만 거를 말려놨어요. 그냥 생거로. 그걸 꽃처럼 이렇게 해서, 예, 방금 요 옆에다 제가 키운 고추를 하나 따왔어요. 요걸로 그냥 이렇게 꽃처럼 데코해서 이렇게 상에 올리면 이렇게 해서 1인분씩 이렇게 먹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올리면 꽃처럼.
이 주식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이 현미, 귀리, 흑미, 들깨가 주 재료가 된 현미 곡분인데요. 이 곡분은 현미이기 때문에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또 고지혈증 환자, 당뇨 환자가 한 300, 400 됐던 분들이 한 이거 드시고 한 일주일도 안 돼서 한 120으로 떨어진 사례를 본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현미밥보다도 훨씬 효과가 좋은 그런 주식이 될 수 있어요.